그 페르시아의 그 고레스가 왕이 되면서 이스라엘에서 칠십 년 전에 포로로 잡아왔던, 강제로 시켰던 사람들을 이제는 자유롭게 고향에 가서 살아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칙령을 발표하면서 유대 사람들은 칠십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. 그 일이 있은 지 이 년이 되는 때에 다니엘이 여전히 바벨론에 남아서 이 환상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. 이때 다니엘의 나이는 팔십 대 후반이에요. 유대인들이 처음에 고향에 가지 못할 때는 고향 한번 가서 보고 죽었으면 여한이 없겠다 그런 생각도 했을 거고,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 가자마자 다시 재건해서 그곳에서 예배 드리고 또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고 생각을 했을 텐데, 원래 생각한 대로 일이 잘 추진이 안 돼요. 그래서 성전을 짓다가도 그게 중단이 되는 일들이 생겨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. 다니엘서 십 장 이, 삼 절에 보면은 그때 나 다니엘이 새 이레, 삼 주죠. 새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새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. 그러자 이 환상이 보이는 건데, 힛데겔 강가에서 세마포 입은 한 사람을 보았다 그랬습니다. 음성이 들립니다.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, 이렇게 부르는 거죠. 간절하게 구합니다. 이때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렇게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렇게 부르신다고 생각하고 자기 이름을 한번 불러보실래요? 큰 은총을 받은 한기채야. 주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총을 받은 사람아, 그렇게 말씀해 줄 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 다가오셔서 여러분을 만져주시길 바랍니다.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일어설 힘을 줘요. 이 영적인 에너지가 육신에 힘을 줘요. 그리고는 입술도 만져주는데 인자 같은 이가 내 입술을 만지니까 입이 열려요. 그때부터 말을 하게 돼요. 십 장 십팔 절에 또 만져줘요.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해주는 거예요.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아라. 평안하라, 강건하라, 강건하라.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. 하나님 말씀 들을 때 힘이 나요. 큰 은총을 받은 사람아 두려워하지 말아라. 평안해라, 강건하라, 강건하라. 주님 만져주세요. 주님께서 우리의 육신을 만져서 육신을 강건케 해주고, 우리의 마음을 만져서 마음의 평안을 주고, 우리의 영혼까지 만져서 이 영혼의 안식을 공급하는 이러한 역사가 우리 성도들에게 계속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